네, 그렇다면 자치구 단위의 협치회의 그리고 마을자치 사업 등이 정확히 어떤 건지 궁금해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 자치정책의 가장 기초가 된다고 볼 수 있는 마을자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강혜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시의 주인이 서울시민이고 이를테면 예를 들면 종로구의 주인은 종로구민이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현재 제도는 동네 주민은 동네 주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동단위는 자치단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동네 주민들이 동네 단위에서 무언가 공공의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사실상 제도적으로 막혀 있어요. 어, 마을 공동체 사업과 그리고 주민자치회 사업은 어, 이런 제도적으로 막혀 있는 것을 주민들이 공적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숨통을 틔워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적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민자치회 사업은 또는 주민자치회 정책은 주민들이 그런 공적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우선 주민참여기구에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을 확대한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참여해서 활동한 또는 어, 주민들이 동네에서 하고 싶어하는 것을 실제로 행할 수 있게 예산을 지원했다는 것입니다. 그 예산의 가장 기초적인 것은 서울시 참여예산이고요. 어, 주민들 사이에서 갈등이 있고 그 갈등을 조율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고요. 어떤 경우에는 단기간에 풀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이렇게 동네 단위에서 자치를 경험한 적이 거의 없어요. 어, 역사적으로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 초까지, 해방 이후 육십 년대 초까지 이제 했다가 군사쿠데타 이후로 동네 단위 자치는 명백을, 명맥이 끊겼습니다. 이후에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되었는데요. 아직까지 제도적으로 불완전하기 때문에, 어, 주민들이 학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도 뛰기 전까지 일어서고 넘어지고 걷고 넘어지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민주적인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그런 과정의 성숙도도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온라인 주민자치학교 내지는, 어, 마을자치센터가 제공하고 있는 그런 교육 서비스인 주민자치학교는 주민들이 동네 단위에서, 어, 주민자치에 참여할 수 있고 주민자치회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일을 하는지를 학습시키는 과정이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주민들의 민주적인 역량이 높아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획 제공되는 것입니다.
동네 주인은 주민 여러분들입니다. 주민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참여할수록 어, 주민 여러분들의 의견과 주민 여러분들의 요구가 공공에 더 많이 반영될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제도적으로 많이 단단하지 못합니다. 어, 동네마다 참여할 수 있는 범위가 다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주민 여러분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여할수록 제도는 더 단단해질 것이고 주민들이 더욱더 주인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